안녕하세요. 산악인 엄홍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소식 알려드리려고 자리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먼저 지역 발전의 새로운 지평과 모두의 희망을 공유하기 위해 진행되는 특별한 박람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바로 이천십육 지역희망 박람회입니다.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고양 킨텍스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주민들과 소통하는 이색적인 즐거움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가장 인상 깊은 점은 유명한 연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이어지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신청도 많이 해주시고 지역 발전을 위한 희망 바라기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고양 킨텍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